아, 그래도 그대에겐 아름다운 사랑이 있었다 이런 말로 작은 위로를 음, 드리면서 또 이렇게 이별을 이렇게 맞이했을 때 그 거절감이나 거부감을 참 느끼기가 쉬운데 그 거절감이나 거부감이 그 그대 자신 한 사람 인생 자체 전체에 대한 어떤 거절은 아니었다는 거, 이별에 대한 한 작은 부분의 거절이었다는 거, 거부였다는 거, 어, 그런 생각을 하면서 어, 힘을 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 그리고 어, 어떤 분이 이런 말 하는 걸 들었어요. 자기가 사랑을 할 때, 처음 이렇게 사랑이 탁탁 놓고 할 때, 그, 그, 보, 그 사랑을 보고 그 웃음이 정말 돈으로 주고 살 수 없는 그런 웃음이 참 많이 나왔다고. 어떨 때는 그냥 웃음이 그냥 자기도 모르게 그냥 슬슬 이렇게 입에 침 흐르듯이 그냥 흘러내리는 것 같이 비시시 삐져나오는 것 같은 그런 웃음도 웃어보기도 하고. 그리고 또 스마일처럼 있잖아요. 웃음이 막 그냥 입이 꼬리가 귀에 닿을 정도로 그런 웃음도 웃어보고. 그리고 또 소리가 소리를 내서 그냥 호호호 할 정도로 그런 웃음도 웃어보고 그런 호사를 누렸다고. 돈으로도 주고 살 수 없는 그런 아름다운 호사를 누렸는데 예, 이별을 맞이하다 보니까 그 어, 호사를 그런 호사도 맞이했는데 어, 이런 이별을 맞는 것도 이렇게 좀 아픈 것도 좀 당연하지 않겠나. 그렇게 좋았는데 또 이렇게 좀 아픈 것도 좀 어, 이렇게 자연사처럼 어, 아침이 있으면 저녁이 있고 뭐 여름이 있으면 또 겨울이 있듯이 어, 자연스럽지 않겠는가. 내가 그렇게 좋은 호사를 누렸는데 어, 뭐 이런 말을 제가 한 게 기억나는데 어, 여러분도 음, 아름다운 이별을 어, 맞이하시는 기 바라고 또 그리고 또 지금 이게 아롱이는 음, 이별과 사랑 사이에서 막 마음이 부대껴 가지고 어, 내 이별의 끝은 어디인가요? 막 이런 식으로 계속 우리한테 질문하고 있고 그리고 또 그 아픔을 자꾸 이겨나가려고 애쓰는 어떤 음, 그런 아름다운 노래를 우리가 어, 빨리 지금 당장 들어봐야 되는데 양수경 음, 양수경 그 가수의 그 눈물 톡톡톡톡 찍어내는 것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노래를 지금 당장 우리 한번 들어봐요.